저에게는 정말 사랑하는 아내가 있었습니다. 그녀의 이름은 타무라였습니다. 지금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는 이 순간에도 저는 그녀가 과거의 사람으로 느껴지지 않습니다. 그녀는 여전히 제 삶의 한가운데에 존재하고 있습니다. 타무라를 처음 만났던 순간을 저는 아직도 선명하게 기억합니다. 대학 시절 강의실로 들어오던 그녀를 보았을 때였습니다. 그녀의 이름도 그녀가 어떤 사람인지도 알지 못했죠. 하지만 그녀를 보는 그 순간 제 안에서 설명할 수 없는 확신이 일어났습니다. 이상하리만큼 분명한 감각이었습니다. 아, 내가 찾던 사람이 이 사람이다. 이런 느낌이 들었습니다. 우리는 빠르게 친구가 되었고 자연스럽게 연인이 되었습니다. 시간이 흐르면서 결혼을 하고 부부가 되었습니다. 타무라는 교수가 되었고 저는 마케팅을 전공해서 회사에서 일하며 살아갔습니다. 우리는 아주 평범한 삶을 행복하게 살고 있다고 생각했습니다. 남들보다 특별히 위대하지도 특별히 불행하지도 않는 그런 삶이었습니다. 지금 돌아보면 그 평범하게 살았던 삶이야말로 제가 인생에서 경험할 수 있었던 가장 깊은 사랑의 형태였습니다. 첫째 아들 스펜서가 태어났을 때 저는 처음으로 삶이 더 이상 나만의 것이 아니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누군가를 위해서 잘 살아야 한다는 생각이 제 안에 자연스럽게 자리 잡기 시작했습니다. 타무라는 아이를 더 갖고 싶어 했고 저 역시 같은 바람을 품고 있었습니다. 그러나 첫째 아들 출산 후 합병증이 생겨서 우리는 더 이상 아이를 가질 수 없을지도 모른다는 말을 들었습니다. 그 말을 들었을 때 저는 처음으로 이 삶이 내가 원하는 방향으로만 흘러가지 않는다는 사실을 조심스럽게 받아들이기 시작했습니다. 그때의 저는 그 상황을 이해하려 했을 뿐 그 안에 어떤 의미가 있는지 알지 못했습니다. 그렇게 육 년이라는 시간이 흘렀습니다. 그런데 기적적이게도 둘째가 생겼습니다. 그리핀이 건강하게 태어났습니다. 그 아이를 처음 안았을 때 저는 기적이라는 단어를 머리가 아니라 온몸으로 이해할 수 있었습니다. 우리는 두 아이를 둔 가족이 되었고 그 시절에 저는 정말로 더 바랄 것이 없다고 느꼈습니다.
사고가 나던 날도 저는 그런 마음으로 운전대를 잡고 있었습니다. 부활절에 가족여행을 마치고 집으로 돌아오던 길이었습니다. 출발하기 직전에 타무라는 부모님께 한 번만 더 인사하고 오고 싶다고 말했습니다. 그때 저는 속으로 이미 충분히 인사를 했는데 왜 다시 가려는 걸까 이렇게 생각했습니다. 그러나 그녀를 위해서 차를 세웠고 그녀가 현관으로 달려가서 부모님을 꼭 안고 입맞춤하는 모습을 지켜보았습니다. 그 인사가 마지막 작별 인사였다는 사실을 그때는 알지 못했습니다. 고속도로에 올라서 차를 달리면서 저는 백미러로 아이들을 바라보았습니다. 막 걷기 시작한 그리핀과 장난감을 가지고 놀아주던 스펜서, 그리고 제 손을 잡고 잠들어 있던 타무라를 보았습니다. 그 순간 설명할 수 없는 감사가 제 가슴 깊은 곳에서 밀려 올라왔습니다. 내가 이런 삶을 살고 있구나. 내가 이렇게 행복한 사람이구나. 이러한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리고 그로부터 얼마 지나지 않아서 모든 것이 무너졌습니다. 장거리 운전 끝에 제가 잠깐 졸게 되었고 그 순간 차가 중심을 잃었습니다. 차는 고속도로 위에서 여러 차례 굴르면서 전복되었습니다. 차가 멈추었을 때 제 의식은 믿을 수 없을 만큼 또렷했습니다. 가장 먼저 들린 것은 뒷좌석에서 울고 있는 스펜서의 울음소리였습니다. 아이에게 가야겠다는 생각뿐이었지만 제 몸은 전혀 움직이지 않았습니다. 숨을 쉬는 것조차 너무 힘들었죠. 고통은 말로 표현할 수 없을 정도였습니다. 그리고 저는 깨달았습니다. 내 안에 타무라가 조용하다는 사실을 말입니다. 그 순간 확인도 필요하지 않았고 누군가의 말도 필요하지 않았습니다. 저는 이미 알고 있었습니다. 그리핀은 차 밖으로 튕겨나가서 제 시야에서 보이지 않았습니다. 그 순간 제 안으로 죄책감과 후회가 한꺼번에 밀려왔습니다. 내가 운전대를 잡지 말았어야 했다. 내가 모든 것을 망쳤다. 내가 조금만 더 조심했더라면. 이런 생각들이 멈추지 않았습니다. 의식이 흐려지던 바로 그때 저는 강한 빛을 느꼈습니다. 그 빛은 나를 심판하는 것도 나에게 두려움을 안겨주는 것도 아니었습니다. 그 빛이 너무나 따뜻하게 느껴져서 설명할 수 없는 완전한 위로를 느꼈습니다. 모든 통증이 사라졌고 저는 위로 떠오르는 느낌을 받았습니다. 그리고 그 빛 속에서 나를 바라보고 있는 타무라를 보았습니다.
그녀는 전혀 다치지 않았고 사고의 흔적도 없었으며 이전보다 더 온화해 보였습니다. 그녀의 얼굴은 평온했고 슬퍼 보이지도 않았습니다. 그녀는 분명하게 저에게 이렇게 말했습니다. 당신은 돌아가야 해요. 아직 당신이 여기에 올 수는 없어요. 그 순간 저는 그 말의 뜻을 이해하지 못했습니다. 왜 그녀는 남고 왜 나는 돌아가야 하는지 알 수 없었습니다. 그러나 시간이 흐르면서 저는 알게 되었습니다. 그 말의 진짜 의미는 우리가 이 경험을 영혼의 차원에서 함께 선택했다는 것이었습니다. 타무라는 저에게 이렇게 말했습니다. 나는 당신을 떠난 것이 아니에요. 내가 당신을 보내준 거예요. 당신은 아직 이 삶에서 배워야 할 사랑이 남아있습니다. 우리가 함께 늙어갔다면 당신은 지금의 당신이 될 수 없었을 거예요. 이 경험은 벌이 아닙니다. 이것은 배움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나는 당신을 기쁘게 보내준 거예요. 그 말에는 어떠한 비난도 책임 추궁도 죄의식도 없었습니다. 그 말이 있는 그대로 진실이라는 느낌이 들었습니다. 그래, 아이가 울고 있구나. 내가 돌아가야 해. 나는 다시 돌아가야 하는 거야. 저는 그렇게 병원에서 깨어났고 제 몸은 완전히 부서져 있었습니다. 다리는 부러져 있었고 팔과 폐 그리고 내장까지 심각하게 손상되어 수개월을 병원에서 보내야 했습니다. 휠체어에 앉아서 집으로 돌아왔을 때 저는 한 아버지로서 완전히 무너져 있었습니다. 스펜서는 엄마와 동생을 잃었고 어떤 의미에서는 아빠도 잃은 거였습니다. 저는 오랫동안 이 질문 속에서 살았습니다. 대체 왜 나에게 이런 일이 일어났는가? 그러나 시간이 흐르면서 질문은 조금씩 바뀌기 시작했습니다. 이 경험을 통해서 나는 무엇을 배워야 하는가? 그 답은 아주 천천히 제 안에서 자라났습니다. 이 삶은 결코 벌이 아니라 배움이라는 깨달음이었습니다. 상실 속에서도 사랑을 선택하는 법을 배우기 위한 여정이라는 깨달음이 있었습니다. 그 이후의 삶은 겉으로 보기에는 다시 일상으로 돌아간 것처럼 보였지만 제 안에서는 전혀 다른 시간이 흐르고 있었습니다. 아침에 눈을 뜨는 일조차 결심이 필요했고 하루를 시작하는 것 자체가 선택이었습니다. 사람들은 시간이 지나면 괜찮아질 거라고 말했습니다.
하지만 저에게 시간은 상처를 덮어주기보다 오히려 더 선명하게 만들었습니다. 밤이 되면 사고 장면이 다시 떠올랐고 그때마다 저는 같은 질문 속에서 괴로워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내가 조금만 더 조심했더라면 모든 것이 달라지지 않았을까? 모든 게 내 책임이야. 이러한 생각이 머릿속을 떠나지 않았습니다. 그 질문은 저를 과거에 묶어두었고 저는 그 질문을 붙잡은 채로 하루하루를 버티듯 살아갔습니다. 그러나 어느 순간 저는 알아차리기 시작했습니다. 지나간 과거를 아무리 오래 잡고 있어도 어떠한 답도 나오지 않는다는 사실을 말입니다. 십 년이라는 세월이 흘렀고 저는 다시 사랑을 선택하기로 했습니다. 그렇게 타나라는 여자를 만났습니다. 그러나 그 사랑 앞에서 저는 여전히 두려웠습니다. 내가 다시 사랑의 감정을 느껴도 되는지, 다시 행복해질 자격이 있는 것인지 스스로를 용서할 수 없었습니다. 그때 타무라의 존재는 다시 저에게 이렇게 말했습니다. 나는 당신이 계속 사랑하기를 바래요. 나는 전혀 질투가 나지 않아요. 내가 그 사랑을 보낸 겁니다. 당신에겐 사랑이란 배움이 필요하니까요. 나는 당신이 행복하기를 바랍니다. 당신의 삶 속에서 많은 배움이 있기를 바랍니다. 그 순간 저는 깨달았습니다. 이 삶 전체가 사랑을 배우기 위한 하나의 긴 여정이었다는 것을 말입니다. 그때 제 안에서 아주 작은 변화가 일어났습니다. 왜라는 질문 대신 내가 지금 무엇을 배우고 있는가? 이러한 질문이 조용히 떠오르기 시작했습니다. 그 질문은 저를 당장 위로해주지는 않았지만 처음으로 숨을 쉴 수 있는 공간을 만들어 주었습니다. 저는 다시 그때에 보았던 빛을 떠올렸습니다. 어떠한 심판도 나에 대한 비난도 없었던 그 따스했던 빛을 떠올렸습니다. 그 빛 속에서 저는 단 한 번도 실패한 존재로 느껴지지 않았다는 사실을 떠올렸습니다. 그 깨달음은 아주 천천히 제 안으로 스며들었습니다. 죄책감은 사실이 아니라 해석일지 모른다는 생각이 처음으로 들었습니다. 제가 나 자신에게 내리고 있었던 판결은 그 빛의 공간에는 존재하지 않았습니다. 그곳에는 단지 경험과 이해와 사랑만이 있었습니다.
저는 조금씩 제 자신에게 묻기 시작했습니다. 만약 그곳에 심판이 없다면 나는 왜 아직도 나 자신을 심판하고 있는 것일까? 이렇게 말입니다. 그러한 질문 앞에서 저는 오랫동안 울었습니다. 그 눈물은 슬픔의 눈물이 아니라 스스로에게 너무 가혹했던 시간들에 대한 눈물이었습니다. 그때 저는 처음으로 제 자신에게 말할 수 있었습니다. 나는 인생을 실패한 사람이 아니다. 내 인생은 실패하지 않았다. 이렇게 말입니다. 그 말은 쉽게 나오지는 않았습니다. 수없이 연습해야 나왔지만 그 말이 나오는 순간 무언가가 풀어지는 느낌이 들었습니다. 저는 비로소 이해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녀가 저를 보냈다는 말의 진짜 의미를 말입니다. 그것은 죄책감을 뒤집어쓰게 하기 위한 것이 아니라 사랑을 더 큰 차원에서 이해할 수 있도록 더 큰 깨달음을 위한 것이었습니다. 우리가 이 경험을 영혼의 차원에서 함께 선택했다는 그 진실은 저를 무너뜨리지 않았고 오히려 저를 자유롭게 했습니다. 그 선택은 인간의 시선으로 보면 비극이었지만 영혼의 시선으로 보면 확장이었습니다. 그녀는 제 삶에서 사라진 것이 아니라 다른 방식으로 제 삶을 완성시키고 있었습니다. 이런 사실을 받아들이기 전까지 저는 긴 시간을 울어야 했습니다. 그러나 그 시간은 헛되지 않았습니다. 그 눈물 하나하나가 저를 조금씩 더 깊은 사랑으로 데려갔기 때문입니다. 제가 다시 사랑을 선택했을 때 죄책감은 다시 고개를 들었습니다. 내가 행복해져도 되는지, 내가 이렇게 웃어도 되는지 스스로를 허락하지 못했습니다. 그때마다 그녀의 말이 분명하게 떠올랐습니다. 나는 당신이 계속 사랑하기를 바래요. 나는 당신이 행복하기를 바랍니다. 그 목소리는 제 마음 깊은 곳에서 울렸습니다. 그 말은 저를 밀어붙이지 않았고 그저 허락해 주었습니다. 행복해도 된다. 사랑해도 된다. 그러기 위해서 태어난 것이다. 그 허락이 저를 다시 이 삶으로 불러왔습니다. 저는 다시 가족을 이루었고 아이들을 품에 안았으며 매일의 일상을 살아가기 시작했습니다. 그러나 이제 그 일상은 이전과는 같지 않았습니다. 모든 순간이 더 소중해졌고 모든 만남이 더 깊고 한 사람 한 사람이 소중해졌습니다.
저는 알게 되었습니다. 삶이 우리에게 주는 가장 큰 선물은 고통을 피하는 것이 아니라 고통을 통해 확장되는 능력이라는 것을 말입니다. 지금 이 이야기를 듣고 있는 당신에게도 저는 이렇게 말하고 싶습니다. 당신이 겪고 있는 그 아픔과 상실과 후회는 당신을 벌하기 위한 것이 아닙니다. 그것은 당신을 더 깊은 사랑으로 데려가기 위한 여정입니다. 당신은 죄가 없습니다. 그저 배움이 필요할 뿐입니다. 상실과 슬픔은 우리를 부수기 위해 존재하지 않습니다. 상실과 슬픔, 고통은 우리가 사랑할 수 있는 그릇을 더 크게 만들기 위해 존재합니다. 지금 당신이 겪고 있는 그 아픔이 당신의 잘못이 아니라는 사실을 인정하셔야 합니다. 당신이 아직 괜찮지 않다는 사실조차 충분히 괜찮다는 사실을 말해주고 싶습니다. 물론 치유는 빠르게 오지는 않을 겁니다. 하지만 반드시 올 것이며 모든 치유는 여러분 안에서 시작된다는 사실을 깨달으셔야 합니다. 삶은 벌이 아닙니다. 우리에게 벌어지는 모든 일들은 배움입니다. 그리고 그 배움은 언제나 사랑으로 이어집니다. 여러분이 지금 흘리고 있는 그 눈물 역시 사랑의 일부입니다. 여러분은 이미 충분히 잘하고 있습니다. 여러분은 지금 이 순간에도 깨달음의 길을 걷고 있습니다. 여러분은 결코 혼자가 아닙니다. 사랑의 빛이 언제나 여러분을 비추고 있습니다. 여러분의 잘못이 아닙니다. 심판은 없습니다. 아직 괜찮지 않다는 사실조차 충분히 괜찮다는 사실을 인정하세요. 여러분은 아직 이 삶에서 배워야 할 사랑이 있기에 슬픔과 고통을 경험하고 있는 것입니다. 충분히 잘하고 있습니다. 충분히 괜찮습니다. 과거를 놓고 이제 내 안에 따스한 사랑의 빛을 느껴보세요. 그게 진짜 나를 떠난 사람이 원했던 자리입니다.